재민!
일단 환전을 했습니다. 뭐가 있어요?
아, 재밌어. 대관람차 돌아가는 속도가.
아, <laughs>
<laughs> 저기.
다람쥐통 수준인데. <laughs>
어우, 멀미 나갔다. 바이킹보다 더 무섭겠다.
한번 나중에 한번 타볼까?
아니, 안, 아빠 탈래?
안 타?
아, 싫어.
아. <laughs> 와, 이거 놀이공원 꽤 크네? 범퍼카도 있습니다. 포카라 디즈니랜드래요.
아하.
이걸 옛날에 이렇게 탔어.
아니. 근데 저거 관람차는 좀 천천히 느긋하게 즐기는 건데 저거는 어지러울 것 같은데.
야, 이게
아니, 이거 안전바는 있어?
없어.
그런 거 있네, 하나 있네. 와, 저 모터 봐봐. 저 모터 봐봐, 모터.
뭐야, 진짜 아니야. 아니야, 저거 수동이네, 수동.
안 타?
안 타요?
할까?
야,
아니야, 너 둘이 타봐. 아유.
얼마?
100루피.
아, 싸네.
아빠 1,000원밖에 안 하는데?
잘 다녀와.
장난 아니다.
이건
와, 관람차 속도가 이거 배속도 아닌데. 와우. 이걸 보니까 어때? 목숨을 건 대관람차 아니야?
뭐, 목숨을 걸고 타는 거야, 이거는 완전.
히말라야 트레킹이 어려울 것 같아? 이게 어려울 것 같아?
아, 이게 훨씬 어려울 것 같아. 무서워. 안정장치라고는 거의 없어. 바 하나밖에 없어, 앞에.
어머야. 저것도 발로 조종해.
그래.
발로 멈췄다 뺐다 지금.
아, 저 브레이크 있어, 이쪽 브레이크인데.
아, 브레이크가 있어?
근데 이걸 왜 탈라고 그래?
아, 싫어?
아니?
재밌잖아.
완전 수동.
안전, 이거 점검은 하나?
뭐 할 게 뭐가 있어, 이거.
그래? 드디어 멈췄어, 아빠. 타래, 타래, 오. 양 건너편에 타야 될 것 같아. 그래야 무게중심이 맞을 것 같아.
이게 좀 맞춰.
오, 그래도 안전바도 있네.
또,
디즈니랜드입니다, 여기는. 디즈니랜드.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뭐 바퀴로 돌아가, 아빠 바퀴로.
인자 알았어?
아, 몰랐어. 우리가 여기 타는 건가?
이 엄마 숨들려. 오, 오, 아빠, 재민, 나 탔어.
어이씨.
어머, 오,
어이씨.
오, 오.
어이씨.
<laughs>
아, 은근 이게.
그래도 호수는 잘 보이네. 네, 호수는 잘 보입니다. 근데 이제
아, 이거.
밑에 봐. 밑에 아무것도 없어.
그니까, 이걸 1,000원 주고 왜 타?
목숨값이야. 어머. 밑에 막 물어.
아유. 이게 참.
와.
한 바퀴 돌려야지 더 무서워.
우와. 이제 막 미친 듯이 아니야.
와.
아! 이제 돌아. 아빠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이, 호들갑 떨지는데 안 무서워, 나는.
안 무서워? 안 무서워?
됐어.
자기!
재민아.
이렇게 봐봐.
오!
오! 안 무섭다.
오! 오! 아이, 호들갑 떨지는데 안 무서워, 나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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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 뭐 이런 건 다 챙겨가지고. 야, 이게.
아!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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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한번 찍어줘.
아, 어떡해.
아!
자기!
와!
자기!
야, 이게. 야, 이거 바이킹보다 더 무서워, 이거.
뭐야, 호수 봐, 호수.
이거 뭐야? 와! 아, 씨. 이게 웃는 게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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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빨라져, 왜?
다시 한번 해주는 거야?
두 손으로.
아! 이제 힘들다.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나 내리고 싶다, 아빠, 이제.
아, 정신이 하나도 없어. 처음에는, 어우, 어지럽고, 밑에 쳐다보면 뱅글뱅글 돌고, 와.
근데 중간, 좋아하던데, 중간에? <laughs>
<laughs>
두 바퀴 도니까 이제 적응이 돼.
아, 근데 진짜 빨랐어. 거의 롤러코스터 속도였어.
근데 막 이게 밖에서 보는 게 사실 근데 더 무서워. 이게 막 안에 들어와 있으면 약간 그거에 익숙해지는 느낌?
어. 어. 저기 봐봐. 저 뒤에 보이잖아.
이거 느린 거야. 이거는 아무 느낌이 없어.
어.
이 정도는 돌아야 돼.
<laughs> 네.
저게 또 움직여, 이렇게.
맞아.
아,
그게 움직이니까 그게 더
안에서.
빠르니까.
무서워.
아.
아, 자기도 한번 타볼래? 바이킹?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별로 안 타고 싶어.
점심 뭐 먹을까?
우리 점심?
만두.
이 호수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먹자.
만두?
아니야, 여기 어제 먹은 데나 거기서 그냥 갖다.
네.
만두?
네.
카트만두 가고 싶다고?
어이씨.
<laughs>
<laughs>
카트만두나 뭐냐 수제비나 뭐 그냥 갖다 그냥 안 먹.
그래.
저기 곰파가 저 뒤쪽에 있어요.
아까 갔다 온데 약간 흐릿해졌네.
보이지? 저기 뒤에 다녀왔어요. 점심은 이 호수 근처에서 먹을 거예요.
예! 여기 호수길이 잘 되어 있어서 진짜 좋다. 이렇게 러닝도 해도 좋겠다.
아,
Mountain orange.
오, 오.
요즘 오렌지 시즌이래.
Local orange. Mountain orange.
How much?
200 kg.
150.
Srangkot heavy working it is I job.
오케이.
Okay, 108.
이렇게
Excuse me, if I 150, 1 kilo, 2 kilo, 300.
1 kilo.
1킬로.
직접 다 들고 오셨대?
Srangkot, local,
아, 사랑코트는
사랑코트
local mountain.
들고 오신 게 아니라 차로.
차 타고 왔을 것 같아.
<laughs> 1 kilo.
Excuse me, one half, one half.
One. 야, one, one.
1킬로.
Very good.
오케이. 다녀봐. 아니, 뭔가 산에서 직접 따온 것처럼 보이니까 맛있어 보이잖아. 귤이 이래.
오, 맛있겠는데?
그렇지.
먹어, 먹어.
잠깐만, 쓸게. 시시.
볶음밥이랑 모모. 아빠, 모모가 뭐야?
만두.
만두가 왜 만두게?
카트만두라.
신선한데? 그럴 만두 하니까 만두야.
먹어. 나 이거 됐어.
별로 맛없어? <laughs> 점심을 먹고 이제 좀 장만 보고 내일 아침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이런 큰 산이 없으니까.
아, 저희 멤버가 한 명 늘었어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laughs>
<laughs>